네, 안녕하세요. 루뻬입니다. 오늘은 어, 펠리칸의 신제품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펠리칸 소버린 라인업 중에서 어, 육백을 기본 베이스로 한 스페셜 에디션 이천이십삼 년 버전 엠 육백 레드 화이트입니다. 어, 오늘의 신제품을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역대 육백 스페셜 에디션을 먼저 한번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맨 왼쪽에 있는 이 제품이 어, 이천십오 년에 출시된 핑크입니다. 역대 육백 스페셜 에디션의 스타트를 끄는 제품으로 아직도 인기가 엄청 많은, 찾는 분들이 많은 바로 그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 옆에가 이천십칠 년에 출시된 육백오 화이트입니다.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출시된 터콰이즈인데요. 요 핑크하고 터콰이즈 요 두 제품이, 어, 더불어 양대 산맥으로 불리는 제품입니다. 네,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출시된 바이올렛 제품이 있고요. 그 옆에가 이십일 년에 출시된 육백오 그린 제품입니다. 어, 역대 육백 스페셜 에디션을 이렇게 다 모아서 단체샷을 보니까, 어, 정말 보는 사람이 다 황홀한데요. 제가 말씀드릴 때 육백과 육백오로 나눠서 품명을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, 어, 이 모델들은 다 기본 베이스, 기본 베이스 모델은 같지만 육백은 금장이고요. 육백오는 은장입니다. 그래서 금장은 촉도 이렇게 십사 케이 투톤으로 되어 있고, 요거 이 은장은 촉도 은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역대 육백 에디션의 대를 잇는 또 하나의 명작 이천이십삼 년 레드 화이트가 이제, 어, 한국에 도착해서 보여드릴 건데요. 어, 기존 제품들에 비해서 전혀 손색이 없는 펠리칸의 명작이 또 출시가 되었습니다. 자, 제가 지금부터 이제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제품이 이번에 출시된 엠 육백 레드 화이트입니다. 이렇게 제품 택이 있고요. 이거 제가 떼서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cap top에 이렇게 펠리칸 어미새와 아기새가 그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클립은, 어, 펠리칸의 시그니처죠. 예, 펠리칸 부리 모양의 클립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중열링에는 두 개의 링이 들어가 있고요. 여기에는, 어, Germany라고 원산지가 되어 있고 펠리칸 소버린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컬렉션 라인에는 없는데요. 이렇게 소버린 라인에는 소버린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제품을 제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nib은 펠리칸의 그 유명한 투톤 십사 케이 nib이 들어가 있고요. 어, 대형기로 분리되는 큰 사이즈의 nib이 시원시원한 외관을 보여드리도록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어, 펠리칸은 이 나사선 부분이 이 뒤쪽으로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실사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적-, 실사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만년필입니다. 어, 손을 잡았을 경우에 나사선이 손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, 어, 좀 불편함 없이 필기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실제 쓰시는 분들은 모든 만년필 사실 때 이 나사선 부분이 위치가 너무 아래쪽에 나와 있지 않게 그 부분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엠 육백은 전통적으로 사백과 팔백 사이의 중간 사이즈로 사백이 사용 시 좀 작은 분들에게는 실사용으로 사용하기, 사용하기에 적합한 사이즈입니다. 실사용으로 그리고 소장용으로 가치가 넘치는 육백 오픈 케이스 영상이었습니다.